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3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9월 3일 금요일 아침 매일 성경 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갈라디아서 2장으로 넘어가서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인데요. 제가 4절까지만 읽어드리겠습니다. 14년 후에 내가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갔나니 계시를 따라 올라가 내가 이방 가운데서 전파하는 복음을 그들에게 제시하되 유력한 자들에게 사사로이 한 것은 내가 다름질하는 것이나 다름질한 것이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나와 함께 있는 헬라인 디도까지도 억지로 할례를 받게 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때문이라. 그들이 가만히 들어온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함이로다. 아멘. 오늘 본문의 내용을 중심으로 사도들과 일치된 복음, 사도들과 일치된 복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어제 우리는 1장 끝절에서 하나님이 주신 복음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그러면서 계속해서 이번 장으로 넘어오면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나의 전한 복음은 내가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왔을 뿐만 아니라 이 예루살렘에서 이미 그리스도를 따라 그의 사역을 전파하던 베드로라든가 또 주님의 형제 야고보라든가 또 요한이라든가 이런 사도들과 자기가 전하는 복음이 하나도 다르지 않고 일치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독립되어서 사역하지만 본질적으로 그들이 전하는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바울 자신은 이방인, 즉 유대인 외에, 유대민족 외에 이방인들, 즉 할례를 받지 아니한 민족에게로 전파하는 사도로 부름을 받았고, 또 주님의 제자들 사도들은 유대인들을 향해 부름을 받았다. 이렇게 비교하면서 우리가 전하는 내용이 다른 것이 아니라 방향성과 또 하나님의 부름의 방식과 사용처가 다르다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또 우리 각 사람도 그렇고 또 국내에 있는 교회들과 교단들, 교파들, 또 그리고 해외에 선교하는 선교사들과 각 나라마다 이 복음의 본질은 똑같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담는 문화적인 그릇의 차이는 각자마다 나게 마련입니다. 아마 저와 여러분이 믿는 예수는 똑같은 예수입니다. 그러나 아마 저와 여러분의 신앙적인 넓이와 깊이와 또 높이는 서로 각자가 다를 수 있는 것이죠. 그것을 우리는 언제까지나 인정하면서 만약에 그리스도와 또 주님이 전한 복음에서 일치한다면 좀 넓은 마음으로 포용할 수가 있어야 되고 또 일치를 향해 그렇게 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로 보면요, 두 번째 예루살렘의 방문 목적에 대해서 1절 2절에서 말씀했는데요. 제가 읽어드린 대로 아까 3년 후에 그가 회심하고 3년 후에 앞장에서는 예루살렘을 방문했다 그랬고, 오늘은 14년 후에 바나바와 디도를 데리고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갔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2절 첫 번째 보면 계시를 따라 올라갔다는 거예요. 이번에 올라가는 것도 내 의지와 내 마음과 내 감정대로 올라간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과 계시를 따라 올라가서 이방인 가운데 전하는 이 복음의 내용이 그들과 다르지 않다는 것을 또 똑같고 또 나는 또 그렇게 부름받았다는 것을 그들과 의논하고 나누기 위해서 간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들과 함께 복음의 내용과 사역의 내용을 나누었지만 그들에게 공식 인정을 받으러 간 것은 아니에요. 이미 부활하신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사역이 인정되었기 때문에 그들과 하나 되어서 또 각자 따로 떨어져서 복음을 전하기 위한 그러한 협력을 위해서 방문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들과 사도 바울 자신이 전하는 복음, 즉 예수 그리스도는 다르지 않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두 번째로 할례의 문제와 또 복음의 자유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까지도 유대 그리스도인들, 즉 유대교에서 예수를 믿고 개종한 자들은 그 유대 전통도 지켜야 한다는 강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할례라는 의식, 그러니까 남성의 성기의 표피를 잘라내는, 그래서 자기의 선택된 민족이라는 표시, 이것은 반드시 하는 것이 좋다고 강조하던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자신은 그럴지라도 헬라인이었던 디도까지는 억지로 할례 받지 않게 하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왜냐? 이미 복음 안에서는 구약의 그 모든 율법들이 완성이 되었기 때문에 복음 안에서는 자유할 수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4절에 보면요. 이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때문이라. 그들이 가만히 들어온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함이로되 그들에게 우리가 한시도 복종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복음의 진리가 항상 너희 가운데 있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때문에 이 할례를 받아야 된다, 또는 율법을 지켜야 된다, 다시 복음 이외에 다른 것으로 돌아가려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를 가만히 보고 있다. 이 자유로운 복음 안에 우리를 다시 율법의 종으로 삼고자 하기 때문에 그것은 행하지 아니하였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것에 복종한다면 복음의 자유 또 그리스도의 제자가 아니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교회 내에서 복음의 일치, 또 그가 참 성도로 그리스도를 고백한다면 그의 무슨 습관이나 행실이나 이런 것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판단하면 안 됩니다. 함께 가고 함께 어울려지고 또 다양성을 가지고 교회 안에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는 마음을 열고 새신자나 또 기존의 성도들이나 다 형제 자매로 바라보면서 그렇게 맞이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세 번째는요, 예루살렘의 사도들과 바울의 일치된 복음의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복음의 내용에 대해서는 같은 복음이지만 우리는 사역지가 다를 뿐이라고 6절에서 8절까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유력하다는 이들 중에 본래 어떤 이들이든지 내게 상관이 없으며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나니 저 유력한 이들은 내게 의무를 더해 준 것이 없고, 그러니까 이 예루살렘의 사도들이 복음 이외에 의무를 더하여 준 것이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 성도들도 할례를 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 율법을 지켜야 된다 안 지켜도 된다, 이 굉장히 논쟁이 심하고 또 거짓 교사들이 들어와서 그들을 예수 이외에 또 율법이나 할례를 행해야 된다고 자꾸 강조하다 보니까 그들의 신앙이 약화되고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야기했죠. 유력한 자들, 즉 예수님의 직계 제자들도 나에게 더 이상의 의무를 더해준 것이 없다. 복음이면 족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7절에 보면요. 도리어 그들은 내가 무할례자에게 복음을 전함을 맡은 것이 베드로가 할례자에게 맡은 것과 같은 것을 보았고 베드로에게 역사하사 그를 할례자의 사도로 삼으신 이가 또한 내게 역사하사 나를 이방인의 사도로 삼았다. 똑같은 성령, 똑같은 그리스도, 똑같은 하나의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통해서는 유대 민족에게 복음을 증거하게 하셨고 또 사도 바울을 통해서는 이방의 여러 다양한 민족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도로 부르셨다. 부르심은 일치한다. 그러나 우리가 각자 맡아야 될 역할이 다른 것뿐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9절에도 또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도 내게 주신 은혜를 알므로 나와 바나바에게 친교의 약속을 하였으니 우리는 이방인에게로 그들은 할례자에게로 가게 하려 함이라. 다시 한번 강조하죠. 이방인과 할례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유대인의 할례자의 사도요, 자기는 이방인의 사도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10절에 다만 우리에게 가난한 자를 기억하도록 부탁하였으니 이것은 나도 본래부터 힘써 행하여 왔노라. 베드로나 그 사도가 부탁한 것은 가난한 자에 대한 구제에 대한 것은 그 성경 말씀의 율법은 아니지만 그것은 꼭 지켜달라고 이야기하는데 나도 원래부터 가난한 자들과 어려운 자들에게 관심이 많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이방인의 사도는 그 유대인들의 사도인 베드로와 비교해서 이야기하는 거지 이게 뭔 차이가 있다는 게 아니죠. 그 당시 사람들은 베드로는 예수님 직접 오셨으니까 대단하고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 만났다는데 정말인지 아닌지 이렇게 논쟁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이죠. 우리를 부르신 이는 똑같이 하나님이요 성령이요 그리스도다. 그러나 베드로는 유대 민족에게 같은 동족에게로 향하게 하셨고 나는 이방 땅을 향해 타민족을 향해 향하게 하셨다. 이렇게 강조하면서 우리가 전하는 복음은 똑같이 일치하고 있다는 것을 드러내놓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복음 안에서 서로 일치된 형제요 자매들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또 여러분과 여러분끼리, 또 이 세상에 믿는 모든 형제 자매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는 아무 장벽 없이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또 장벽이 있다면 그걸 허물어뜨려야 됩니다. 진리의 순수성과 이 사역의 다양성을 인정해야 됩니다. 복음 그 자체의 순수성을 인정하되 복음을 우리가 아주 역동적으로 증거하고 전하는 이 다양성의 문제에 대해서는 함부로 판단하지 말고 인정하고 하나 되어 주님을 증거하고 또 그렇게 나아갈 수 있어야 참된 주님의 제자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저와 여러분, 우리의 복음의 본질을 정말 지키되 하나가 되어서 또 각자 다양한 하나님의 은혜와 은사들을 인정하며 그렇게 교회를 세워나가고 또 이 세상의 가정과 여러분의 직장과 사회를 그 방식으로 세워나가는 주님의 참된 복음의 제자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에게 그 분열되려고 하고 흔들리는 성도들에게 베드로나 또 요한이나 또한 야고보나 다 나와 같은 형제요 같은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날 또 다양한 교단과 교파와 또 신앙의 색깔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고백하고 또 복음에 대해서 순수성을 유지하고 있다면 그 다양성의 방식에 대해서는 이해하고 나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 간에 또 서로 간에도 다양성을 인정하고 주님을 따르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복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